바운서가 불편하셨는지 옆방구로 자리를 옮기신 뒤 한껏 편해지신 표정이다. 사실 저렇게 표정이 한결 나아진 데는 똥을 치웠기 때문도 있다. 기저귀는 축축하고 묵직했다. 밥도 잘 드셨겠다. 몸도 가벼우시겠다. 푹신한 옆방구에 누워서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이도하 씨다. 정말 이제 40일이 갓 될랑말랑한 아이의 움직임이라고 보기엔 그렇다. 요리 봐도 조리 봐도 정말 상남자다. 물론 아빠 눈엔 그냥 커여워 보임. 도하의 매력 속으로 빠져든다. 잘 빠져봤다.